안녕하세요, 망치예요. 아유, 제가 여기 벌을 받고 싶어가지고 생자리 그 전에 개척을 하면서 한 네 개 정도를 놨어요. 여기가 지금 좀 가파르지만 되게 멀진 않은데도 힘드네요. 여기가 안 온 지가 한 이 주 된 것 같은데, 여기도 한 이 주 됐는데 한 고, 아, 이, 한 열흘 됐구나. 근데 요 자리를 제가 계속 왔다 갔다 했거든요. 며칠에 한 번씩. 지금까지 다닌 횟수로만 해도 한 열다섯 번, 벌통 설치서부터 열다섯 번, 한 스무 번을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. 근데 여기는 결과물이 없습니다. 하, 결과물이 오질 않네요, 여기는. 아, 참, 산벌 받기 힘들죠. 여기가 마을하고 아, 되게 많이 떨어진 곳은 아닌데, 휴, 아이고 힘들어. 이 벌 한 통 받기가 이렇게 힘드네요. 그러니까 그 전에 다니시던 분들, 아유, 노고가 많아 진짜. 아, 여기도 역시 안 들어왔어요. 여기도 안 들어왔어요. 올해는 여기 건너뛸 것 같아요. 건너뛰는 게 아니라 아예 들어오질 않겠는데 뭐. 저 위에 저기도 안 들어왔어요. 와, 올해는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오전부터 달려와서 지금 이제 세 번째 산으로 왔어요. 지금 벌통 한 스무 군데, 스물한 두 군데 정도 봤는데, 아, 벌이 없습니다. 아, 안 들어왔어요. 그래갖고 여기 이오오오 받았던 곳 지금 오고 있는데, 어, 뭐가 지나갔네요. 여기 뭐가 여기가 너무 직벽이라 제가 벌통 놓고 한 열 몇 번은 왔다 갔다 했어요. 아, 뱀도 보고 지게 지고 내려가다가 엎어지기도 하고 올라오다가 굴르고 올라오면서도 굴렀어요. 미끄러져서. 아, 여기는 저한테 이제, 어, 벌을 주긴 주었지만 상처가 또 <laughs> 나긴 난 곳이에요. 그리고 벌이 좀 더 들어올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아직까지 소식은 없어요. 이제 그때 한번 들어오고 나서, 아이고 아이고 풀이 너무 자랐네. 자, 여기는 아이고 안 돌아다니는군요. 여기는 안 돌아다녀. 여기는 여기는 안 좋네요. 여기는 자리벌도 없습니다. 나중에 이쪽에다가 석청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어요. 에? 돌을 싸서, 돌 싸면 혹시 석청이 들어가지 않을까. 아, 저 자리가 너무 좋은데 안 되네. 안 들어가네요. 아, 그리고 이제 야, 저기 멀리서 벌이 보이는데요? 벌 또 들어왔네. <laughs> 벌 뭐, 보입니다. 맞나? 어이구, 저거 놓은 지 얼마 안 됐는데? 어, 맞네. 아, 잠깐만요. 자, 잠깐만요. 여기는 꽝입니다. 여기는 꽝. 어우, 벌 들어왔습니다. 또 들어왔네, 진짜. <laughs> 야, 이거 자리 너무 좋다, 진짜. 자, 여기는 안 들어왔고요. 여기는 안 들어왔습니다. 여기. 자. 휴. 야, 참. 여기 제가 일주일 전에 왔거든요. 일주일 전에 와가지고 제가 이제 여기 언제야? 여기가 언제 들어왔지? 제가 이제 벌 뺐잖아요. 요 자리에서 뺐거든요. 요 자리에서 뺐는데 <laughs> 야, 요 자리에서 뺐는데 요 자리 또 들어왔네요. 한 제가 이 며칠 날 뺐지 이게 내 기억도 안 나요 지금. 실어버립니다. 그래갖고 이 벌통을 어 이게 어디서 가져왔냐면 한 오 일, 일주일 전인가? 그 제가 놨던 데가 좀 음산한 데가 있는데 거기 빛이 별로 안 들어가갖고 조금 안 들어올 것 같아서 이 벌통을 일로 가져와서 옮겼거든요. 놓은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어우, 이거 간근히 왔는데요. <laughs> 생각보다. 야, 이거 자리 너무 좋다. 그죠? 야, 진짜 너무 좋은데 여기.
야, 들어온 지 화분도 잘 들어가고, 지금 들어온 지 지금, 야, 제가 요거는 이제 종자벌로 놔둘 거예요. 여기 종자벌로 놔둘 거고, 제가 가끔씩 와서 이제 관리를 할 건데 한 열흘에 한 번씩 와야 되겠네요. 야, 생각지도 못하게 또 들어왔네요. <laughs> 야, 집에 저희 벌들이 이제 어제 확인한 벌통까지 해서 지금 열 통이 있거든요. 이제 요거까지 열한 통째네요. 열한 통. 아, 이럴 수도 있군요. 제가 올해 여기 처음 발견해서 예전에 저기 사시던 분이 여기 자리는 아니고 요 밑에다가 놓으셨다 그러더라고. 그리고 놓은 자리가 그게 없어가지고 제가 일일이 다 이렇게 가져와서 돌 가져오고, 저 위에도 지금 돌 가져와서 지금 이거를 다 해놨거든요. 여기 또 비 내려가지 말라고 혹시 몰라갖고 돌 하나 싸놓고 옆으로 이렇게 배수로 만들어 놓고, 여기 와서 이거 저 열통 설치하면서 진짜 고생고생 개고생 많이 했거든요. <laughs> 그 고생한 보람이 이 골짜기 여기 산에서 세 통을 받게 하는군요. 세 통을. 어, 근데 이거 군사 너무 좋네요, 이거는. 예. 작은 줄 알았더니 이거 군사 좋아요. 아우, 집에 저희 작은 군보다 세네요, 이게. 요 아래 지금 또 내려갈 건데, 고기도 제 생각에는 하나 들어왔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여기 올 때도 지금 느꼈고, 근데 진짜 들어왔네요. 아무튼 요것도 영상을 마무리하고, 요 아래는 여긴 내려가기 좀 빡세요. 여기 너무 직벽이라 요걸 들고 내려갈 수가 없으니까 저기 내려가서 혹시 오면 다시 저기 보이면, 벌이 혹시 보이면 다시 한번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 아마 장소로 갈 거예요. 다음 장소가 아마 여기서 한 오 킬로미터, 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, 거기 가서 그 자리벌이 항상 왔다 갔다 하던 거, 거기 지금 한 이 주 만에 가는 것 같은데 왔을지 안 왔을지 좀 궁금하네. 궁금하네. 일주일 됐나 이 주 됐나 좀 근데 그러니까 거기 가서 한번 다시 영상을 찍을게요. 감사합니다. 축하해 주십시오.
자, 안녕하세요. 다시 또 다른 장소로 왔어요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여기 제가 진짜 많이 왔고요. 아, 이 좋은 자리에서 벌을 못 받아가지고 마음이 좀 아픈 곳입니다. 제가 영상에 한 몇 번 올렸죠. 올렸는데, 아이고, 날파리도 이렇게 많아. 올렸는데, 아, 벌만 왔다 갔다, 자리벌만 왔다 갔다. 아이고, 힘들어. 장소도 좋고 다 좋은데, 아니, 벌만 왔다 갔다 하고 들어가질 않아요. 그게 사월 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장마 전 아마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, 올라오는 게. 아이고, 아이고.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. 아, 여기는 역시나 꽝입니다. 자리가 안 좋아요. 그죠? <laughs> 자리가 안 좋은 거야. 안 들어가는 건 자리가 안 좋은 거네. 오늘 칠 호벌 가고 이제 팔 호벌, 지금 혹시 몰라서 팔 호벌 생각하고 기대하고 왔는데 여기는 기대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보니까 매번 기대하면 하면 안 들어와요. 아유, 빡세네. 아침부터 지금까지 계속 벌 보러 다녔더니 조금 빡세요. 자, 보이시죠? 아, 미동도 없네요. 미동도 없어. 벌 들어오지 않았습니다. 여기도. 장소만 좋네, 장소만. 아, 소나무벌통이라서 그런가? 왜 소나무벌통 들어오던데 왜 이거, 이게 지금 한 사 년 된 건데 삼 년 넘고 확실히 안 들어오네. 장난만 많이 치다가 안 들어왔어요. 자, 마지막. 두두두두두두. 에이, 벌이 안 보이네. 여기도 보니까 이 벌이 좀 보여야 되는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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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야, 여기 자리벌이 어마어마했거든요, 여기. 예? 진짜? 자리벌이 어마어마했는데 안 들어왔어요. 여기도 저기도 한 마리도 안 보이네. 근데 이게 제가 지금 놓은 거 그대로 놓긴 놨는데, 아, 역시 기대하면 안 되네. 자, 여기 최고 하이라이트였는데 여기가 여기 한 통 들어왔을 줄 알고 지금 왔는데 결국은 꽝이네요. 자, 영상 이것으로 마칠게요.